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화병도 있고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면서 뭐 정신과 치료도 좀 받았는데 막 굉장히 불안하대요. 그때부터 지금 잠을 못 잔 게 횟수로 지금 한 2, 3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그런 거를 좀 한방에서 또 다스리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물어보러 왔습니다.
예, 한방에서도 방법이 있지요. 침도 있고 뜸도 있지만 한약 중에 우리 호박이라는 게 있습니다. 호박이라면은 그 밭에 나는 호박이 아니고 광물질, 그 옛날 그 소나무가 송진이 흘러 가지고 고여 가지고 생겼다는 호박. 그거는 몇십만 년, 몇백만 년 됐대요. 그 호박이 흐른 지가. 그래서 그 호박이 그 효과가 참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호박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하려 합니다.
일종의 화석이네요, 화석.
화석이지요. 그러니까 송진 화석이지요. 그 호박이라는 거는 땅 속에서 오랫동안 그 있었기 때문에 그 기운들을 많이 받거든요. 심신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불면증, 그다음 놀란 거, 두려운 마음, 그 꿈이 많은 거, 생각이 많아가 이 생각 저 생각 많아서 머리가 복잡한 거, 이런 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소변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변을 잘 못 볼 때 소변을 시원하게 좀 해주는 그런 약효가 있습니다. 한 30년 동안 한의원에서 사용하던 처방입니다. 처방인데 써보면 불면증 환자한테 써보면 효과가 참 좋아요.
지금 원장님이 그 만들어 놓으신 그 호박환이라는 이 약을 먹으면 그런 증세들이 많이 개선되거나 고쳐지나요?
네, 호박환이라는 거는 호박을 주제로 해가지고 신경안정제 위주로 해가지고 처방, 그 잠자는 불면증을 목표로 해서 처방을 구성한 겁니다.
그 구독자 그분은 정신과적인 약을 지금 꽤 드셨어요.
네.
그 약을 지금도 복용을 하고 계시고, 그러면 이 호박환하고 그 약하고 같이 병행을 해서
같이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 약성에 보면은 평무독이래 거든요. 이 호박 자체가 독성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좋습니다.
불면증에서 좀 시달리는 분들이 호박환을 먹으면 보통 어느 정도 지나야 이제 효과가 좀 나올까요?
보통 그냥 뭐 일반적으로 잠 못 자는 사람 한 열흘 정도, 좀 불면증이 심한 사람도 한 달 정도면 확실히 효과를 느낄 정도 되고, 병의 경중에 따라서 약 먹는 건 틀린데 보통 한 달 정도면은 효과가 있는 걸 느낄 겁니다.
보통 양방에서는 수면제를 처방하잖아요.
그렇지.
그것 때문에 오는 부작용이 좀 심각해서.
부작용도 심하고, 원래 많이 먹으면 죽는데요. 그러니까 자살을 하려면 수면제 사다 먹는 사람이 있거든. 그 정도로 그 수면제라는 게 그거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환자들도 알고 의사들도 알아요. 어쩔 수 없으니까 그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 적당하게 사용하는 게 이제 의사들이 목표고 그렇습니다.
근데 결국은 수면제도 만성이잖아요, 원장님.
그렇지.
그 만성이 돼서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한 거죠.
내성이 생기지.
예.
자꾸 늘어나요, 수면제 양이.
예. 내성도 생기고 그걸 안 먹으면 잠을 못 잔다고 착각에 빠지니까 계속 먹다 보니까 그걸 못 끊거든요.
네.
그래도 그런 분들한테도 호박환이 효과가 있을까요?
그럼요. 효과 있습니다.
이 약은 이제 수면에 도움을 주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거지 정신과 치료에 쓰는 약은 아닙니다.
정신과 왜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놀란 거, 두려운 거 이런 걸 치료하니까 정신과 치료도 좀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 뭐 평상시에 좀 화를 많이 낸다거나 그 뭐 화병에 걸렸다고 그러잖아요. 뭐 분노 조절이 안 되는 분들.
네. 네.
그런 분들한테도 이 약이 조금 효과가 있을 것 같네요.
호박환이 그 자체는 그런 성분이 좀 있는데 그 정신과 불면증 이런 거는 또 다른 또 약이, 우리 한약이라는 건 군신좌사라고 했습니다. 군약이 있고 주도하는 약이 있고 그다음에 그 보조하는 약이 있고 밑에 그 일하는 약이 있고 그 처방을 하면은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군약은 일단 호박입니다. 호박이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과 질환을 치료해주는 효과가 있는데 정신과 질환을 치료하려면 아주 많은 용량을 써야 돼요. 호박을.
아, 호박환은 이제 이거 먹고 나면 부작용이나 혹시 이걸로 인해서 어떤 뭐 잘못되거나 그런 일은 없겠죠.
호박환 때문에 부작용은 전혀 없습니다.
뭐 외부의 다른 약과 섞어 먹어도 괜찮고 부작용도 없고 일단은 이걸 먹어서 오랜 세월 동안 잠 못 자거나 심신이 좀 불안한 분들이나 그래서 이제 수면에 좀 방해를 받고 있는 분들이 이 약을 먹음으로써 호박환을 드시고 많이 개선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네요.
예, 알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호박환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들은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이 불면증에 좀 시달리는 분들이 이 호박환을 좀 많이 복용을 해서 그 불면증에서 탈출했으면 참 좋겠네요. 예, 오늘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